아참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. 사람이 총애와 굴욕을 받을 때가 있다. 그러나 총애를 받는다고 기뻐하지 말고 걱정스러워 놀래는 듯이 하라. 또 굴욕을 받는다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좋아서 놀래는 듯이 하라. 또 큰 환난이 온다고 피하려 하지 말고 자기 몸같이 귀중히 여기라. 무엇을 총애와 굴욕받는 것을 놀래는 듯이 하라 하느냐? 총애는 윗사람이 주는 것이요 굴욕은 아랫사람이 받는 것이다. 총애를 받아도 잃어버릴 날이 장차 올 것을 생각하고 걱정스러워 놀래는 듯이 하고, 굴욕을 받아도 면할 날이 장차 올 것을 생각하고 좋아서 놀래는 듯이 하는 것을 총애와 굴욕받는 것을 놀래는 듯이 한다고 한다. 또 무엇을 큰 환난이 온다고 피하려 하지 말고 자기 몸같이 귀중히 여긴다고 하느냐? 내게 큰 환난이 있는 까닭은 내 몸이 있기 때문이다. 만일 내 몸이 없다면 내게 무슨 환난이 있겠느냐? 그러므로 제 몸을 천하같이 귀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천하를 줄 수 있고, 제 몸을 천하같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천하를 맡길 수 있다. 사람이 총애와 굴욕을 받을 때가 있다. 그러나 총애를 받는다고 기뻐하지 말고 걱정스러워 놀래는 듯이 하라. 또 굴욕을 받는다고 부끄러워하지 말고 좋아서 놀래는 듯이 하라. 또 큰 환난이 온다고 피하려 하지 말고 자기 몸같이 귀중히 여기라. 무엇을 총애와 굴욕받는 것을 놀래는 듯이 하라 하느냐? 총애는 윗사람이 주는 것이요 굴욕은 아랫사람이 받는 것이다. 총애를 받아도 잃어버릴 날이 장차 올 것을 생각하고 걱정스러워 놀래는 듯이 하고, 굴욕을 받아도 면할 날이 장차 올 것을 생각하고 좋아서 놀래는 듯이 하는 것을 총애와 굴욕받는 것을 놀래는 듯이 한다고 한다. 또 무엇을 큰 환난이 온다고 피하려 하지 말고 자기 몸같이 귀중히 여긴다고 하느냐? 내게 큰 환난이 있는 까닭은 내 몸이 있기 때문이다. 만일 내 몸이 없다면 내게 무슨 환난이 있겠느냐? 그러므로 제 몸을 천하같이 귀중히 여기는 사람에게는 천하를 줄 수 있고, 제 몸을 천하같이 사랑하는 사람에게는 천하를 맡길 수 있다.